제가 미션, 사실 올 때 미션을 받아가지고.
네.
어떤 미션이요?
저희 대남이 형이 고현정 씨 너무너무 팬이어가지고 이 말을 꼭 해라고.
어!
어? 너가 꼭 아.
밀어야 된다.
너는 다른 거 다 필요 없다. 나만 밀어라.
미션, 미션 수행했습니다.
네, 제가 어떻게 나중에 포옹이라도 한번 해주시면 제가 굉장히 가산점을 많이
툭툭 쳐요.
근데 실제로 대남이 형이요. 태릉 선수촌에서 전체 부에서 몸이 제일 좋아요, 진짜.
그러시다면서요?
그 한번 방송에 나간 뒤로 그 속담이 송대남 앞에서 주름 잡기라고 그런 속담이.
네. 저 죄송한데 그 송대남 선수 대변인이세요?
아 근데 진짜요.
죄송합니다. 교육을 잘 받고 나와가지고.
저희, 저희 동생들이 네. 정말 선배 챙기는 마음이 대단합니다.
그쵸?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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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이거 굉장히 유리한데요?
어. 인정하기 싫은데 몸이 좋긴 좋아요.
아 그래요? 본인이 거울 봐도 느껴져요. 몸이 아 괜찮다.
그건 좀 시, 사실인 것 같아요.
특히 어떤, 어떤 부위가 가장 이렇게 멋져 보이나요?
저는 이제 이 갑바부터 네?
갑바요?
자, 방송에서 갑바.
아, 죄송합니다.
갑바. 예, 좋습니다.
예. 이 라인 이제 식스팩까지 떨어지는 라인이 치골 라인까지.
네. 고현정 씨 보고 싶었어요.
아, 제가 지금 되니까 굉장히 떨려서 말을 못 하겠어요.
어, 정말요?
제가 이제 모래시계 하실 때부터 제가
어, 이십 년 전.
몇 살이에요, 송대남 씨?
모래시계 할 때.
모래시계면?
대남이 형을 육이오 때 봤다라는 사람이 있어요.
육이오 때부터?
아, 토크 너무 못 치는데 오늘.
펜싱에 있는 최병재 선수는 약간 좀 동떨어져가지고 삐치신 것 같기도 하고.
안정을 떠나서 의도적으로 안 웃고 있어요.
네. 유도 선수 세 명 하는 걸 안 웃어요.
제가 잠깐 치고 들어갈게요.
자, 치고 들어와요.
아니, 아 저렇게 생긴 사람 있구나. 저렇게 생긴 사람.
굉장히 되게 유리하세요. 왜냐면 그쵸. 제 동생 이름이 병철이거든요.
아,
맞아, 맞아.
친척 누나가 현정이에요.
확실해요? 확실해요?
네. 서로 지금 인연 만들기 하고 있어요.
어, 네.
오.
근데 또 최병재 선수가 또 우리 고현정 씨 이쁘다 그러니까 또 펜싱 선수 두 여자분들이 또 표정이 안 좋아요.
티났나요?
오!
네.
고현정 씨가 있다면 남자 쪽에 또 제가 있으니까.
네.
네? 네?
찔리고 싶어요 오늘?
저한테 맞아 보실래요? 한번?
아니, 다들 말을 못 걸겠어. 베이고 총 쏘여가지고.
총 맞고 찔리고. 가기 전과 갔다 온 다음은 뭐가 많이 바뀌었나요, 그렇게? 우리 김장미 선수.
어, 일단은 카메라가 많고 제가 연예인을 처음 봤어요.
음. 어.
연예인을 처음 봤어요?
연예인을 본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케이비에스에서 행사하면서 거기서요?
누구 누구 봤어요, 거기서?
어.
그 제가 뭘 많이 봤는데 <laughs> 너무 많이 봐가지고.
뭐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네. 교정 언제 끝나요?
아, 저 지금 치과 가면 바로 풀을 수 있는데요.
어.
이 고쇼랑 막 금메달 따니까 바쁘네요.
어. 아, 요거 티, 요거 티비, 요거 풀고 나왔어야 되는데, 요거 있을 텐데.
아, 저는 별로 불편한 걸 못 느끼겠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또 얼굴이 너무 평범하고 막 그렇게 생겨가지고 잘 못 알아보는데 이 교정기 딱 웃으면 알아봐요.
근데 죄송한데요.
네.
안영미 씨랑 김지혜 씨를 조금 닮았으셨어요.
아, 얘기 들어보자.
어.
안영미 닮았다는, 안영미 씨 닮았다는 말을 너무 많이 들었어요.
그죠?
네.
그래서 싫어요, 그 얘기가?
할릴라예! 그거 한번 해주세요. 할릴라예!
할라예!
할라예! 할라예!
어, 나, 어, 김장미 짱이야, 매력 있어.
좋아,
아, 그럼 런던은 몇 시인가요? 김장미 선수?
런던은 몇인가요? 음. 김장미 리포터?
쏠까요? 쏠까요?
아니, 아니, 다들 말을 못 걸겠어.
런던이 몇 시일까요가 총 맞을 정도의 그런 허접한 질문이었나요?
아,
네. 이렇게 되면 오늘은 철저히 대본대로 해야 돼요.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달달달달 외워서.
네. 어찌됐든 올림픽은 올림픽이고 오늘 저희 고쇼에 이분들이 나와주셨으니까 자기 자랑을 저는 특별히 들어보고 싶어요.
아, 그렇죠. 지원자분들이니까.
네.
다시 겸손은 버리시고 또 한 번 메달 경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자기 자랑.
최병철 씨부터 자기 자랑 들어볼까요?
네.
음, 저는 이제 거의 태릉에서 장동건급 그런 인기, 장동건급 그런 인기.
네.